안녕하세요, 놀꿈입니다. 오늘은 이셀러스 세트 설정에 대해서 설명을 좀 드릴 건데요. 우선 이셀러스에서 세트 관리에 들어가시면 세트 설정을 할 수가 있는데, 마켓별로 세트 설정을 하게끔 돼 있는데, 무료, 유료 기본적으로 두 가지만 저는 지금 세트 설정을 해서 사용 중에 있는데, 이 세트 설정에서 무료 배송, 유료 배송 외에도 유료 배송도 3,000원, 4,000원 여러 가지 세트를 설정할 수가 있고요. 그 외에도 뭐 착불 상품이라든지 미성년자 구매 불가 상품, 이런 세트 설정을 따로 해서 여러 상품들, 다른 사람들은 올리고 있지 않는 상품들을 등록을 한다면 아무래도 남들은 등록을 못했으니까 등록을 한 사장님들은 판매가 더 잘 될 수가 있겠죠. 그래서 세트 설정은 본인들이 어느 정도 이해도를 다 갖춘 다음에 추가적으로 세트 설정을 하셔서 판매를 좀 해보시길 바라고요. 우선 기본 무료, 유료 세트 설정에 대한 내용만 먼저 말씀을 드릴 거예요. 세트 설정을 하기 전에 배송 설정이 마켓에서 배송 설정이 기본적으로 돼 있어야 세트 설정에서 값 불러오기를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세트 설정에 관한 마켓 세트를 설정하기 전에 해당 마켓들 기본적인 배송 설정을 하는 내용은 저의 블로그 글 위탁판매 5번째 오픈마켓 가입 및 설정에 보시면 판매자 센터 오픈마켓 가입과 그다음 오픈마켓 기본 설정, 여기에서 배송 설정이라 기본 설정 어떻게 하는 건지에 대해서 링크가 다 달려 있으니까 해당 링크 클릭하시고 들어가셔서 글들을 보시면서 하나하나 마켓들을 배송 설정을 해주시기 바랍니다. 자, 배송 설정이 다 끝났다는 가정하에 세트를 설정을 한다 그러면 먼저 옥션, 여기 판매 방식과 판매 기간은 기본적으로 어느 마켓별로 좀 맞춰줘야 되는 것들이 있어서 화면 보시고 꼭 동일하게 맞춰주시고요. 옥션은 이셀러스 표준 우선으로 해서 상품 등록을 해도 되고, 확장정보에 있는 카테고리로 상품 등록을 해도 됩니다. 확장정보 시트에 카테고리 번호가 없어도 이셀러스 표준으로 해서 상품 등록이 가능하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여기서 뭐 세트 이름 설정을 해주시고 아이디를 체크해 주신 다음에 배송 설정에서 무조건 택배, 저희는 다 택배니까요. 그 다음에 출하지 주소 변경해서 출하지를 선택해 주시면 되시고, 여기에서 택배는 아무거나 선택해 주시고요. 유료, 무료 여기에서 체크해 주시고, 유료일 경우에 유료, 배송비 3,000원. 그 다음에 여기에서 선결제, 착불 선결제, 뭐 이거 어차피 선결제만 가능하고 이걸로 선택을 대부분 다 하니까요. 선결제만 가능으로 체크하시면 되고, 발송 정책도 여러가지 본인이 등록해 놓은 게 있다면 여러가지가 뜰 텐데, 그 중에 대부분 주문 후 2일 이내 발송으로 많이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반품 교환 주소도 변경해 주시고 여기서 체크해서 기본 정보를 가져오셔서 선택을 해 주셔야 되고요. 반품 교환비는 될 수 있으면 3,500원, 500원이라도 더 이득을 볼 수 있게끔 체크해 주시고, 부가 설정에서 할인 설정들을 대부분 해주게끔 되어 있습니다. 각 마켓별로. 그래서 여기에서 옥션 같은 경우에는 가격 비교 사이트에 등록도 등록할 거고, 쿠폰 적용도 할 거고, 옥션 비용 즉시 할인도 적용을 할 겁니다. 그리고 저는 할인율은 10%로 적용을 하고 있고요. 지금 여기 옥션처럼 비용 즉시 할인 적용이라는 내용은 마켓별로 있는 경우가 있고 없는 경우가 있는데요. 있는 마켓의 경우에는 이게 무슨 내용이냐면 내가 기본적으로 할인 적용하는 10% 외에도 추가적으로 옥션 자체에서 내 상품을 노출을 시켜주면서 할인을 더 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옥션에서 자체적으로 할인을 더 하는 경우인데, 예를 들어 10,000원을 할인을 해줬다. 그러면 1,500원은 제가 부담하고 8,500원은 마켓에서 부담합니다. 그래서 이 부분까지 다 적용했을 때 옥션 지마켓은 최대 마켓 수수료가 17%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마켓별 수수료, 최대 수수료에 관련된 부분들은 오픈마켓별 수수료 기본 자료 정리 제 카페에 등록이 돼 있으니까 카페에 오셔서 다운받아서 쓰시면 되겠고요. 기본 추가 정보나 확장 정보는 거의 사용하는 일이 없어요. 그래서 이거는 거의 체크 안 하셔도 되고요. 홍보 설정에서 머릿말, 꼬리글, 여기에서 머리글은 공지용, 빈 파일, 그 다음에 꼬리글에는 반품 및 교환, 공지사항, 그 HTML 이미지, 공지사항 이미지 만들고 HTML 태그를 가져와서 여기다 복사 붙여넣기를 하는데요. 이것도 전에 설명을 드린 영상들이 있었는데, 일단은 만약에 반품 공지라든지 이런 거에 대해서 공지사항 가지고 계신 게 없으시고 샘플을 보고 싶다면 저 카페에 들어오시면 여기 반품공지 양식에 저희가 반품공지 양식을 올려놓은 게 있으니까 다운받아서 사용하시면 되겠고요. 자, 그 다음으로 지마켓은 일단 옥션과 별 차이가 없어서 건너뛰고요. 인터파크 여기도 한번 체크해 주시고, 얘도 이셀러스 표준 가능하네요. 배송 설정에서 택배, 일반 배송, 배송, 상품별 배송비, 묶음 배송비는 저희는 다 적용하면 안 돼요. 무조건 어떤 마켓이든. 왜냐하면 묶음 배송비는 뭐냐면 내 마켓에 여러 물건이 있는데 내 마켓에서 여러 물건을 하나씩 다 담은 다음에 그거를 주문했을 때 배송비를 한 번만 내게끔 하는 거거든요. 저희는 상품이 다 아무리 내 마켓에 있는 상품이긴 하지만 상품별로 배송이 다 다르고 배송비가 추가적으로 저희는 다 부담을 해야 되기 때문에 상품별 배송비를 항상 꼭 체크를 하셔야 되고요. 배송비 유무 체크해서 있음 없음 무료 유료 설정해 주시면 되시고, 나머지 것들은 내용들이 다 비슷하니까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부가 설정에서 할인 적용하실 거 하시고, 홍보 설정에서 머리글, 꼬리글, HTML 태그 넣어주시면 되고요. 티몬도 마찬가지고 멸치쇼핑도 마찬가지인데 멸치쇼핑은 지금 현재 아이디를 지금 다른 컴퓨터에 있어서 일단은 이런 식으로 배송 설정은 이런 식으로 되어 있고요. 부가 설정에서 노출만 체크가 되어 있습니다. 티몬은 잠시만요. 티몬은 할인 적용이 되지 않아서 할인을 할 수가 없어서 이렇게 되어 있고요. UMF 이것도 한번 내용 보시고, UMF나 티몬 얘네들은 이셀러스 표준 우선으로 등록이 안 돼요. 그러니까 무조건 확장 정보 시트에 티몬이면 티몬 카테고리 번호가 있어야 되고, UMF는 UMF 카테고리 번호가 있어야지만 상품 등록이 가능하다는 거예요. 배송 설정에서 템플릿 불러오기에서 설정해 주시면 되시고, 출고지 회수지도 선택해서 체크해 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부가 설정에서 할인 적용해 주시면 되고요. 홍보 설정에서 머리글 끄끌 넣어 주시면 되고, 롯데온도 지금 제가 빠져 있는데 일단은 커스텀 이렇게 설정이 진행이 된다고 보시면 됩니다. 이 마켓별로 일단은 블로그에서도 좀 화면을 좀 따로따로 찍어서 올려서 보시고 그냥 사진 보고 따라서 할 수 있게끔 하려고 했는데 내용이 너무 길어져 버려서 예전 영상 중에 동영상 제가 찍어놨던 영상 중에 이 화면을 보시고 따라할 수 있는 영상이 따로 있으니까 세부적으로 전체 마켓 하나하나 보면서 따라하고 싶으신 분들은 예전 영상을 이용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예전 영상 링크는 제가 지금 현재 동영상에 카드 뉴스라고 해서 동영상 보실 때 오른쪽에 느낌표 표시해서 링크가 걸릴 수 있도록 링크를 추가를 해 놓도록 하고요. 저의 항상 말씀드리지만 판매 링크나 블로그, 그 다음에 카페라든지 이런 주소를 알고 싶으신 분들은 제 동영상 보시다가 이 아래에 더보기 버튼을 클릭하시면 내용이 쭉 좌표들이 나와 있으니까요. 링크 참고하셔서 오시면 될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